안녕하세요, 서병윤입니다. 엘로드 사용 방법에 대해서 제가 아는 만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은 제가 아는 방법입니다. 엘로드 또는 다우징이라고 쇠막대로 만든 것입니다. 엘로드를 쥐고 있는 사람이 기가 있어야만 엘로드가 움직입니다. 누구나 다 기는 조금씩 있습니다. 이 기를 향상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를 향상시키려면 기공을 하여야 합니다. 기공은 며칠, 몇 달을, 몇 년을 해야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조금 하고 되는 분들이 있고, 아니면 기공을 오래 해야 되는 분들이 있습니다. 기공 이야기는 여기서 그만하고 엘로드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엘로드는 기로서 움직인다고 말씀드렸어요. 엘로드는 팔의 각도, 엘로드의 각도 물론 중요합니다. 그러나 정말 중요한 것은 엘로드를 쥐는 사람의 기가 중요합니다. 기로서 움직이는 것입니다. 기가 높은 사람은 엘로드를 한 개만 잡아도 각도와 큰 상관없이 엘로드가 움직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똑같은 자리에서 정확한 반응이 나와야 됩니다. 사람들은 수맥에 관심이 많아요. 수맥도 해롭습니다. 그보다 더 해로운 것이 있습니다. 지자기맥, 이것을 모르는 것이 안타깝습니다. 엘로드 이야기하다가 다른 쪽으로 흘러갔습니다. 결론은 엘로드는 사람의 근육을 통해서 반응합니다. 근육이 움직이는 것은 땅의 파장입니다. 혈기, 생기맥이 가다가 기가 뭉친 자리, 혈자리라고 합니다. 그 다음 생기맥, 지자기맥, 커리맥, 하트만맥 이런 데서 기가 발달된 사람은 땅의 기운을 받아서 근육이 움직여서 엘로드가 반응을 합니다. 파장을 읽으려면 기가 좋아야 됩니다. 기를 높이려면 기공을 하셔야 됩니다. 엘로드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수맥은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거고, 생기맥, 지자기맥 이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커리맥, 하트만맥은 지자기맥하고 동일합니다. 그러면 생기맥부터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마음을 비우고 내가 생기맥을 찾는다고 생각을 하고 팔의 각도, 엘로드의 각도 한번 여러분들도 보세요. 생기맥 시작선에 엘로드가 크로스 됩니다. 자, 이렇게 생기맥 시작선, 그 다음 또 중심선, 크로스 됩니다. 끝선, 이렇게 크로스 됩니다. 자, 한 손으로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생기맥 시작선, 여러분 손목을 잘 보세요. 그 다음 중심선, 그 다음 끝선, 이렇게 움직입니다. 자, 앞으로도 한번 가볼게요. 생기맥 시작선, 크로스, 그 다음 중심선, 크로스, 그 다음 끝선, 이렇게 움직이는 겁니다. 그러면은 한 손으로 앞으로 갈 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움직입니다. 한번 더 보세요. 자, 이렇게 움직입니다. 자, 이번에는 자, 또 한번 보세요. 자, 이렇게 움직입니다. 이렇게 움직입니다. 자, 이렇게 움직입니다. 이렇게 움직입니다. 이렇게 엘로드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좋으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